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마태복음 십일 장 이십팔, 이십구, 삼십 절 좀 공부해 보겠습니다. 저는 이 말이 멋있더라고요. 예수님이 말하잖아요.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예수님이 딱 말하잖아요, 사람들한테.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그냥 우리 사람들이 직장 생활하는 사람도 있고, 그냥 가정에서 이제 주부도 있고 학생도 있고 그러잖아요. 인생 사는 게 태어날 때부터 힘들잖아요. 근데 말이 얼마나 멋있어요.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근데 여기에 이걸 영어로 하면 우리 말에서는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이렇게 시작하잖아. 다 내게로 오라 하는데 영어에서는 come to me, come to me, 내게로 오라 이렇게 시작해요. 영어 성경에 come to me, all you, 모두 내게로 오라. Who가 이게 접속사잖아요. Who, who are weary and burdened. 그냥 그러니까 weary 힘들고 and 무거운 burdened, burdened, weary and burdened, and I will give you rest. Rest가 휴식이잖아요. 예수님, I가 다 예수님이잖아요. I'll give you rest. 내가 너에게 휴식을 주겠다. 영어로 시작할 때는 우리 한글에서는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다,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시옷이 먼저 시작을 하는 수고. 근데 영어에서는 come to me, all you who are weary and burdened, weary and burdened, and I will give you rest. 이렇게 시작하죠. 이제 이십, 이십구 절 한번 해볼게요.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나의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 그리하면 너희 마음에 쉼을 얻으리니. 우리가 나도 그렇고 운전할 때 막 사람들이 운전하다 끼어들면 막 욕이 나오잖아요. 막 에이씨 짱시옷 나오잖아. 근데 그렇게 하면 안 되고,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예수님이 원래 하나님 아들이면서 하나님인데 자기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이 나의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 멍에는 사람들마다 그 운명이 있잖아. 운명. 자기 운명의 그 발전적으로 하기 위해서는 그걸 멍에라고 하거든요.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 그리하면 너희 마음에 쉼을 얻으리니. 그러니까 rest, I'll give you rest. 그 휴식을 얻는 방법이 있어요. 내게 배우라. 예수님한테 배워야지 그 마음의 안식을 얻을 수 있다는 거죠. 신약 성경에서는. 그리하면 너희 마음에 쉼을 얻으리니. 영어로 한번 해볼게요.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이거로 시작하지만 영어로 시작할 때는 take my yoke. Yoke 뭐, yoke가 멍에거든. 멍에. Take my yoke upon you. 나의 멍에를 Take 매라 take my yoke, yoke, yoke upon you, yoke upon you, and learn from me. 예수님부터 배우라고 하잖아. Learn from me. Learn from me. 이거 할 때 뭐가 생각나냐면 성경에 그자 나오잖아요. 내가 너희를 종이라 하지 아니라 종은 주인이 하는 것을 알지 못함이라. 내가 너희를 친구라 하였노니 내가 내 아버지께 들은 것을 다 너희에게 알게 하였습니다. 그, 그것도 거, 거기서도 learn이 나오거든요. I no longer call you servant because a servant does not know his master's business. Instead, I have called you friends. For everything that I learned from my father, I have made known to you. 이렇게 나오거든요. I learned from my father, I have made known to you. 그게 그거하고 비슷해요. 그게 예수님은 하나님으로도 배웠다고 나오잖아요. 근데 우리는 예수님으로도 배워라. Learn from me and learn from me. 여기서 나오잖아. 여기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가 중간에 나와요. I am gentle. 우리가 젠틀해야 돼요. 마음이 막, 막 신경질적이고 화를 잘 내고 막 폭력적이면 안 돼요. I am gentle and humble. 겸손하다는 겸손 in heart. 이게 왜 겸손이 중요하냐면 성경에 보면 이 나오잖아요. 이 마태복음 십이 장인데 그때 예수께서 안식일날 밀밭 사이로 가실 때 제자들이 시장하, 시장하여 이삭을 잘라 먹으니, 예수님이 솔직히 돈이 십억이 없겠어요? 백억이 없겠어요? 천억이 없겠어요? 근데 예수님은 자기, 자기가 아주 가난하게 했어요. 왜냐하면 가난한 사람들한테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자기 자신이 가난하게 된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이, 이, 이 말을, 이 말을 짚고 넘어가야겠어. 사람들이 교회에서 무조건 뭐 해외 선교인데 형 선교비를 내라고 하잖아요. 근데 그게 잘못된 거예요. 왜냐면 사람이 돈만 내면 다 끝나는 줄 알아. 돈만 내면 다 끝내주고 그게 아니거든요. 가난하게 생활하면서 그 복음을 전하는 그게 중요한 거지. 돈만 내면 교회에다 현금만 내면 그게 끝나고 뭐 구원받고 그런 줄 알았는데 그게 잘못된 게 가르친 거거든요. 그 시스템을 바꿔야 돼요. 그 돈으로 돈만 내고 그렇게 가르치면 안 돼요. 예수님은 근데 사람들이 그 돈만 내라고 가르치지 않았거든요. 자기 삶에 적용을 하는 거죠. 삶에 적용을 하는 거죠. 얼마나 사람들이 제자들한테 얼마나 강하게 가르쳐요. 배가 고파서 먹을 것도 없는데 그 지나가다가 그거 너무 밀, 밀을 그 꽉 딱 먹는 것 같이 사람이 배고픔을 느껴야지 또 그 강하게 되는 거라고 느끼거든요. 어, 또 일로 넘어가서 Learn from me. 예수님은 나로부터 배워라. I am gentle and humble in heart. 우리 마음이 gentle하고 humble, 겸손하다는 게 겸손을 말하려고 내가 이거 금방 이걸 말한 거예요. 마태복음 십이 장에 제자들이 배고파가지고 밀가루를 딱 해가지고 빵도 아니고 밀가루를 먹잖아요. 얼마나 배가 고프면. 그러니까 자기가 그 우리 인간에서 그 가난한 사람을 위해서 이렇게 교육을 이제 모범적으로 시키신 거죠. 다시 한번 해볼게요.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나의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 그리하면 너희의 마음을 쉼을 얻으리니. 그러니까 마음이 사람이 온유하고 겸손해야 돼요. 온유하고 겸손. 그러니까 막 사람을 이용하고 막 사기치고 그러면 안 되고 사람이 항상 온유하고 겸손. 이거 하나님이 좋아하는 마음이고 하나님 마음이고. Take my yoke upon you. 나의 멍에를 메고 자기 yoke가 십자가도 되거든요. 사람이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르라고 하잖아요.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르지 아니하면 내 제자가 되기 합당치가 않다. 그, 그 말이 멋있더라고요. Learn from me. 나로부터 배워라. 예수님부터 배워라. I am gentle and humble in heart. In heart. 우리 마음속에 I am gentle and humble. 자기 그 예수님 심성이 나왔잖아요. 멋있잖아요. 또 이제 마지막으로 삼십 절 할게요. 이는 내 멍에는 쉽고 내 짐은 가벼움이라 하시니라. 내 멍에 십자가잖아요. 십자가가 얼마나 무겁고 힘들어요. 골고다 언덕에 자기가. 근데 예수님은 그러잖아요. 나랑 함께 하면 이 십자가가 무겁지 않아. 가벼워. 내 멍에는 쉬워. 내 짐은 가벼우니라. 아, 그러니까 나도 내가 회사 다니면서 하루에 막 보통 열한 시간씩 일거든요. 왔다 갔다 출퇴근하면 열세 시간인데 이거 사람이 힘들어요. 근데 딱, 딱 이 말씀 딱, 딱 들으면 힘 나더라고요. 내 멍에는 쉽고 내 짐은 가벼우니라. 왜? 하나님하고 함께 하니까 쉬운 거예요. 예수님하고 함께 하니까. 그러니까 마음가짐 이렇게 가지면 사람이 쉬워요. 영어로 한번 해볼게요. And we will. 우리가 말하고 좀 틀려요. 이는 내 멍에는 쉽고 내 짐은, 내 짐은 가벼움이라. 근데 영어에서는 and we will find rest for you. 그러니까 당신은 will find rest for your souls. 당신 영혼의 그 휴식을 발견하게 될 것이다. And we will find rest for your souls. For my yoke is easy. 나의 멍에는 쉽고 is easy and burden is light. Burden is light. 짐은 가벼우니라. 왜냐면 하나님이 한번 탁 해버리면 뭐냐, 보리떡, 보리떡 다섯 개 오백 원이라 하잖아요. 이어 고기 두 개로 한 번에 딱 하면 오천 명도 먹이고 열두 바구니 남고 그러잖아요. 하나님 아들 예수님하고 하나님하고 함께 다니면 하나님 탁 한 번 해버리면 다 바꿀 수가 있잖아요. 그러니까 쉽다는 거죠. 진짜 진짜 쉬우니까 쉬운 거예요. 이는 For my yoke is bad, is easy and Burden is light. 아, 오늘은 뭐냐, 그 수고하고 무거- 무거운 짐진 자에 대해 공부해 봤네요. 이건 좀 내가 그냥 개인적으로 한 거니까 여러분들 오늘 좋은 하루 되시고 안녕히 계세요.